예, 안녕하세요. 두루치기입니다. 오늘 예, 가짜뉴스 우리 조선일보 폐간 예, 촉구 긴급 기자회견이 잠시 후 여기 조선일보 앞에서 예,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많은 언론인들, 그 다음에 언론 예, 기자님들 이게 이제 와 계시고요. 그 다음에 사회단체 활동가분들 예, 굉장히 많이 지금 예, 와 주시고 계십니다. 자, 조선동아 폐간 예. 예, 에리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라이팅님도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잠시 아직 시간이 있고요. 예, 지금 이렇게 일찍 오신 선생님들은 예, 앉아서 좀 쉬고 계시고요. 아, 멀리서 예, 멀리서들 이렇게 많이들 와주고, 예, 들어오신 선생님들 예, 인사 나눠주시고요. 예, 굉장히 많이 예, 우리 저기 막 언로 예, 언로 선생님들도 많이 와 계시고, 그 다음에 각 사회단체 선생님들도 많이 와 계십니다. 활동가분, 예, 활동가분들도 예, 굉장히 많이 와 계시고요. 예, 피켓을 준비를 하시는 건데, 예, 조선일보 폐간하라, 예, 가짜뉴스 진원지 이래가지고, 예, 이, 어우, 이 스티커로 하면 더 비싸지 않나요? 예, 굉장히 아주 준비를 예, 많이 했습니다. 해가지고, 예, 이 지금 스티로폴, 예, 스티로폴에, 예, 아유, 우리 또 촛불 시민님, 예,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비타 오백을 또 준비해 주시고, 이게 바로 우리 촛불 시민들의 예, 힘 아니겠습니까? 예. 아이고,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유, 예. 네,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는, 예, 아유, 예, 고맙습니다. 이거 드시면서 하세요, 형님. 아유, 저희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유, 우리 또, 예, 촛불 시민님들. 아유, 어떻게 내가 먼저 먹어요. 형님 먼저 드셔야지. 저 아들 하나 주시, 저 꺼내가지고.
예, 아, 이게 지금 오늘, 예, 저희가 준비한 피케팅입니다. 예, 피켓 이렇게 준비, 예, 해가지고, 예, 꺼내서 얼른 드십시오. 이 여기서 계속해서, 예, 이렇게 저, 그 우리, 예, 선생님들께서, 예, 그 프랭카드를, 예, 프랭카드를 걸고 지금 백오십일 일째, 예, 백오십일 일째 이렇게 이곳에서, 예, 이곳에서 지금 저희들이, 예, 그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우리 시민들께, 예, 진실을, 어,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 가짜 뉴스가 남발함으로써, 예, 우리 사회에, 예, 우리 사회에 많은 병폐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저기 막, 어, 고, 저 공정하지 못한, 예, 공정, 예, 공정하지 못한 정보로 인해서, 예, 굉장히 어떤 그, 예, 사회의 불안과, 예, 그런 것들을 야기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 예, 성노예 피해를 보신, 예, 그 다음에, 예, 성노예, 어, 그 끌려가신, 일본군에 의해서 끌려가신 그 역사조차도 왜곡돼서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왜곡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올 정도로 이 뉴라이트 사상에, 사상에 물든, 예, 적폐들이 굉장히, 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업의, 기업의 후원을 받고, 예, 일본 전범 기업의 후원을 받아서, 예, 또다시 이 사회를 어지럽히고, 예, 선량한 우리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여기 우리 선생님들께서 오늘 이렇게 백오십일 일째, 예, 계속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조선, 채널에이, 엠비엔까지, 아유, 오셨습니까? 네, 이렇게 백오십일 일째, 어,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 예, 여기 지금 아까 여기 우리 앞에 지금 이거 만드시는, 예, 만드시는 우리 단장님은, 예, 지리산에, 예, 지리산의 연하천 대피소라고 있어요. 예, 지리산의 연하천 대피소, 예, 대피소의 전 소장님이시기도 합니다. 그 해고당하신, 예, 그 언론사, 언론사에서 해고당하신 많은, 예, 언론인들도 이렇게 지금 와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예, 전두환 시절 때, 전두환 정권 시절 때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기사를 썼다는 이유로 해고를 당하고 다른 회사에, 예, 취업을 하려고 했지만 블랙리스트가, 예, 블랙리스트를 이제 그 신문사마다 아마 돌렸나 봐요. 그래서 전혀, 예, 취업을 못하고, 예, 지금까지도, 예, 이렇게, 투쟁을 하고 계시는 예, 우리 어르신, 예, 어르신들, 예, 언로 언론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대한민국에는 깨어있는, 예, 깨어있는 의식 있는 우리 시민들, 우리 이웃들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절대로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 우리가, 예, 사회의 정의를 위해서, 적폐 청산을 위해서 열심히, 예, 우리가 투쟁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애기, 아 예뻐. 예, 이렇게, 예, 애기하고 이렇게 오셨어요, 우리 선생님들. 예, 아유, 예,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아유, 자는 아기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오늘, 어우, 오늘도 영락없이, 예, 많이들 와주셨습니다. 우리 가짜뉴스 진원지, 예, 조선일보 폐간하라. 예, 이렇게 오늘, 예, 여러분들 강, 오늘 주간은, 예, 광화문 촛불연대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예, 우리 이십일 세기 김태현 단장님도 지금 와 계시고요. 그 다음에 빗자루 사모님도 와 계시고, 마, 예, 많은, 예, 많은 민주진영의 유튜버들도, 예, 이렇게 지금 와 계시고.
어, 이 조선일보의 가짜뉴스, 네, 하루 이틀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이 조선일보의 이 출발부터 친일 매국 언론이었고, 이들은 어, 민주 세력들, 이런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가짜뉴스를 생산하고 어, 민주 세력들을 비난하는데 온갖 힘을 써왔습니다. 밤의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이 조선일보, 그리고 각종 범죄들에 어, 휘말려 있는 이 조선일보의 방씨일가, 이들의 이 만행을 더 이상 두고 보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이 조선일보의 폐간을 촉구하는, 당장 폐간하라는 이런 목소리를 내기 위해 기자회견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그런 이제 오늘 이제 기자회견을 좀 진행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기자회견을 하려고 모였는데요. 이 경찰에서 구호를 외치면 이 집회로 간주하겠다는 이런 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어이가 없고 어, 이 조선일보 폐간 운동을 하는 우리 시민들을 탄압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 법을 준수를 하겠지만은 어, 우리의 이 폐간을 촉구하는 목소리는 멈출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오늘 기자회견에서 중간중간 이 저희 구호를 같이 외치지는 않겠지만 우리 참가하신 여러분들이 조선일보의 어, 폐간의 어, 목소리 그리고 조선일보를 규탄하는 목소리 내고 싶으시다면 기자회견 중간중간에 자유롭게 어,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